네, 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떠평 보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십시오. 큰 힘이 됩니다. 제목은요, 일지 폭로입니다. 일본의 잡지를 폭로한 건데요. 좌파 정권이 몰고 온 경제 위기를 모르고 사는 한국 국민 이란 제목인데요. 일본 잡지 폭로한 너무나 충격적인 글입니다. 그대로 일단 읽어드리겠습니다. 좌파 정권이 불러온 불행, 일본 베스트셀러, 일기업 전문가 마스바시 다카야키 저서 큰 인기. 한국 경제는 좌파 정권 4년 만에 거덜났으며 또 한 번의 5년의 좌파 정권이 탄생한다면 완전 침몰한다는 충격적인 책이 일본에서 출판, 2개월 사이 3판 인쇄에 들어가는 베스트셀러가 됐다. 지난 6월 채도사에서 초판 5,000부를 판매한 후 불과 2개월 만에 3판 인쇄에 들어간 이 책은 올가을 4판 진입에 들어간다. 한국 언론과 경제학자들도 권력이 무서워 또 정권의 눈치를 보느라 감히 한국 경제가 침몰하고 있다는 말은 꺼내지도 못하고 있다. 그런 가운데 일본인 저자가 한국 경제는 야바이 거짓말 경제라는 책을 출간, 한국 경제 위기의 본질이 좌파 정권에 있다는 진상을 폭로하자 순식간에 베스트셀러로 등극하며 일본 열도가 들썩이고 있다. 저자 마스바시 씨는 또 새로운 용어도 만들어냈다. 한국에는 탈북자 10,000명 정도 되지만 해마다 탈남자, 남한을 떠나는 사람 8만 명이 넘는다고 지적했다. 여기서 탈남자란 한국인들의 해외 이민을 의미한다. 저자는 한국의 국제수지와 경상수지는 언밸런스다. 경상수지는 엄청난 적자인데 단기 외국 자본을 빌려 한국은행 금고에 보관하기 때문에 일반 시민들은 그런 사실을 잘 모르고 있다면서, 그러나 지금 한국의 위기는 1997년 IMF 때처럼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다고 진단했다. 저자의 지적대로 한국의 주요 은행 50%는 이미 외국 자본에 넘어간 상태다. 그 중에서 외국인들에게 배당된 금액이 4조 4,451억 원이다. 이 금액은 한국 기업이 배당한 총액의 무려 52%에 해당한다. 외국인들은 배당금으로 받은 배당 이익금을 모두 자기 나라로 송금한다. 따라서 해마다 엄청난 자금이 한국을 떠나는 것이다. 이에 비해 일본은 해외에서 엄청난 배당금이 오히려 일본으로 들어오고 있다. 현재 한국의 수출 품목이 선박과 자동차, 핸드폰을 제외한 다른 제품들의 별다른 인기가 없다는 것이다. 또한 이들 인기 수출품조차도 부품 자립도가 낮아 모두 일본에서 주종 부품들을 사가지고 조립만 하는 형태다. 그런 악순환 속에서 좌파 정권 10년 동안 북한에 퍼다 준 액수가 무려 50 내지 60조 원이라고 밝힌 저자는 사정이 이런데도 한국 국민들은 그들의 경제가 침몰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우려하는 것이다. 이에 대한 원인을 한국 좌파 정부가 각종 통계 자료를 허위로 발표하기 때문으로 저자는 파악했다.
한국 정부는 또 실업자 수를 국민의 3.5%인 83만 명이라고 했으나 실제 숫자는 126만 명이다. 이런 사례들이 바로 한국 정부가 발표하는 엉터리 통계라고 저자는 비판하고 있다. 그런 사례들로 볼 때 한국에 또 한 번 좌파 정권이 들어선다면 남한 경제는 뿌리에서부터 흔들릴 것이며 결국 침몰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우려한 다카야키 씨. 이 글은 나카가와 세이요라는 분이 쓴 건데요. 일본 잡지 경제학자가 한국 경제를 이렇게 분석했네요. 아, 지금 4년 만에 거덜이 났고 앞으로 5년 다시 말해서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 한국 경제는 침몰한다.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국민들은 가만히 있고 탈남자, 남한을 떠나는 이제 이민하는 해외 이민 탈남자들이 지금 대폭 늘고 있다. 이건 뭐 기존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한국 이 정부가 각종 통계를 자기네들이 유리한 것만 이렇게 언론에 뿌리고 불리한 건 감추고 또 심지어는 왜곡하고 그러기 때문에 국민들은 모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해외 자본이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 거 엄청난 규모, 참 큰일입니다. 그리고 이런데 좌파 정권에서 북한에 퍼다 준 돈이 50조, 60조 원이라고 이 책의 저자가 밝히고 있다네요. 근데 그런 사실을 한국 국민들은 모르고 있다. 아, 실업자 통계도 다 왜곡하고 있고 이런 얘기인데, 야, 이분은 이제 경제학자니까 경제학적으로 이렇게 통계로 분석을 했겠죠. 그런데 경제학자가 아니더라도 피부로 느끼지 않습니까? 지금 뭐 경제 망하고 있는 거. 근데 이 정부에서는 이걸 또 코로나 핑계를 대잖아요. 코로나 핑계를 대면서 가뜩이나 경제 어려운데 이걸 갖다가 더 국가 재정을 파탄내고 있잖아요. 뭐 지원금이다 뭐다. 그러면서 아끼는 건 하나도 안 아껴요. 도로공사 계속 하고 쓸데없는 도로공사 말이에요. 그리고 저들 있는 대로 돈 자금 막 쓰잖아요. 그러고 또 북한에 돈 갖다 퍼주고 그러면서 그렇게 가뜩이나 모자라는데 그런데 또 국민 재난지원금이다 위로금이다 막 퍼주고 그러니까 결국은 바닥날 수밖에 없죠. 아니 일반 장사하는 가게나 그다음에 가정경제라든가 기업도 아니 수입에 비해서 지출이 훨씬 많고 그것도 쓸데없는 지출을 막 갖다가 퍼제껴 쓰면은 아니 그 망하는 건 그 기본 상식이 아닙니까? 아 저도 그렇게 망했어요. 저도 젊었을 적에. 그러니까 그거 뭐 당연한 건데 나라 재정도 마찬가지예요. 망한 나라가 많잖아요. 옛날에 잘 살던 나라 망한 게 다 이래서 망한 거예요. 우리만 예외가 아니라고요. 뭐 용가리 통뼈에 우리가 이렇게 써제껴 자빠졌는데 우리도 망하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는데 결국은 정권을 찾으려면 제가 하루에도 몇십 번씩 얘기하죠. 부정선거 없애야지. 부정선거를 안 해야 단일화가 되든 우파가 정권을 찾아오든 할 거 아닙니까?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이게 이민자가 이렇게 많이 돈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다 빠져나간다니까요. 빠져나갈래도 돈이 있어야 빠져나가지. 그러니까 없는 사람들만 여기 남아있고 어쩔 수 없는 기업들 여기 남아있는데 기업들도 대부분 여기 이제 완전히 빠져나가면 국민 정서에 욕먹을 것 같으니까 신설 공장들 해외에다 하잖아요. 중소기업들은 뭐 많이 나갔고요. 대기업들은 나가고 싶어. 그런데도 대기업 본사가 나가버리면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니까 본사 여기 두고 새로 신설하는 투자는 다 미국이다, 뭐 베트남이다, 이런 유럽이다, 딴 데 투자하잖아요. 큰일 났습니다. 이게 이제 합작해서 이 좌파 정부, 중국, 북한, 그다음에 노조, 민노총, 전교조 이거 다 암묵적인 카르텔로 해서 나라 다 좀먹고 있는 거예요. 왜? 좀 먹으면 자기들이 일단 좀 먹어서 좋고, 좀 먹어서 나라가 망해야 자기들이 통치하기 쉽고, 그래야 정권 안 바뀌고 계속 간다는 거 아니에요? 나라 망하는 거 그 사람들은 오히려 잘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 왜냐하면 자기들의 영향력이 더 커지니까 국민들 돈이 없어져야 영향력이 더 커지고 더 정부에 의존하고, 그리고 부정선거 돌리기가 더 쉽다는 거 아니에요? 국민들이 먹고 살기가 어려워야 신경 쓸 데가 없잖아요. 그 지원금 몇 푼 나눠주면 아이고 thank you thank you, 부정선거 뭐 관심도 없고 그냥 thank you thank you 하는 거죠. 가축이 돼가고 있습니다. 가축. 그냥 주인이 사료 주는 대로 먹고 주인이 1,000원 울타리에서 움쩍달싹 못하고 가축이에요. 가축. 사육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래서 되겠습니까? 에이, 지나친 비약이라고요? 좌파 정권 한 번 더 들어가면요, 이 경제학자 말대로, 다카야키 경제학자 말대로 이런 책이나 칼럼이요, 일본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분이 소개했기 때문에 제가 떠평에서 소개하는 거지, 제가 다른 거에서도 뽕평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잖아요. 많은데 이게 계속 해봐야 속에 경일기 같아서 요즘에 조금 안 하고 있었는데 마침 이런 좋은 글을 보내주셔서 제가 그대로 소개해드린 겁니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민 가실래요? 아니면은 이 나라를 지킬래요? 이 나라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유, 경제 이런 건 정권만 바뀌면 다 살아난다니까. 부동산 문제, 경제 문제, 정권만 바뀌면 돼요. 정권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부정선거 막는 거예요. 부정선거 하면 끝난다니까. 아, 윤석열 총장하고 최재형 감사원장도요, 그 얘기를 강하게 해야 돼요. 부정선거 하면 아주 그냥 패가망신 할 줄 알라. 사형시킨다. 최소한 무기징역이다. 부정선거 각오해라. 이런 식으로 떠들어야 된다니까. 그래야 겁이 나서 못하죠. 국민의힘 자가들은 믿지 못하고 국민들이라도 이를 악물고 이 나라 지킵시다.